경북 고령 성주 칠곡의 정희용 의원입니다. 수협중앙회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어, 국민의 안전이 무엇보다 우선입니다. 그죠?
예.
근데 과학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려하는 점에 대해서 일부 이해가 됩니다만은 또 과학적으로 영향이 미미하다고 하는데 침소봉대해서 막 이렇게 부정적 영향을 크게 확대해서 국민들의 불안감을 조성하는 것도 아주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수협에서 관리하는 노량진 수산시장 방문객 현황을 보겠습니다. 일 차 방류 직전에는 어, 오만 오천 명에서 지난 구월 이십팔일 시월 사일까지 십만 명 이상 두 배 가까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장님 보니까 인터뷰 방송 활동에서 수산업 안전 홍보, 소비 촉진에 얼마나 노력했는지 자료를 봤, 봤는데 우리 회장님은 스물일곱 번, 대표님은 세 번 나가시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언론 인터뷰 다음 화면 보시면 인터뷰 통해서 문제가 있으면 내가 책임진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수산물이 안전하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책임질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전국 이백이십여 곳 위판장에서 공판장에서 매일 방사능 검사하는데 그리고 유통 단계에서도 빠짐없이 검사하고 계시죠.
예.
근데 현재 방사능 검출된 사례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 여러 가지 노력하고 우리 어민들, 국민들을 지키기 위해서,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수협에서 노력하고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증명되지 않은 괴담, 가짜뉴스가 퍼지면은 그냥 거부감을 느끼거든요. 그것 때문에 위축이 되는 걸 수 있습니다. 안전은 책임, 우리가 챙겨야 됩니다만은 그래서 가짜뉴스에 대해서 수협 차원에서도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어떻게 대응하고 계시죠?
네, 뭐, 뭐, 우리 어업인을 위해서라면은 제가 뭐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으면 다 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우리 수산물 소비 촉진도 잘 챙겨주시고 수산업 피해 예방도 될 수 있도록 우리 방사능 검사 철저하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다음 화면 좀 보시겠습니다. 우리 수협중앙회 단기 순이익이 오 년 동안 사십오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예.
알고 계시죠? 그래, 그런데 오 년간 사회공헌비로 지출한 금액을 보니까 오 년 동안 총 오천칠백만 원에 불과합니다. 그 단기 순이익이 줄었기 때문에 뭐 사회공헌비가 좀 적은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이익에 비해서 사회공헌비가 너무 적지 않습니까, 회장님?
아, 그래서 우리 지금 어, 임원들하고 상의해서 위원님 말씀대로 해서 사회공헌에 지바지할 수 있도록 어, 대책을 강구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예, 조금 사회공헌에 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반면에 이제 이 단기 순이익 감소에도 불구하고 고액 연봉자는 또 늘었습니다.
예.
전체 고액 연봉자가 늘어서 전체의 일억 이상 받는 분들이 이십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기여는 공헌은 떨어지고 어려운 경영 여건에도 불구하고 사내에는 또 혜택을 늘리고 이런 조금 그런 좀 어폐가 있는 거죠, 이게. 그래서 여러 부분을 좀 잘 보셔서 경영 환경 개선에도 노력을 해주시고 거기에 따른 사회공헌 또 챙겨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